똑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훨씬 젊어 보이기도 하고요. 누구는 진짜 속이 상하게도 너무 나이가 들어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이것이 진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인지 아니면 우리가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 대한비만치료학회에서도 이 주제로 한번 발표를 했었어요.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세포의 텔로미어라는 세포의 유전자의 텔로미어의 길이가 점차 짧아지는 것. 두 번째는 나이가 들면서 점차적인 세포의 기능이 떨어지는 것. 세 번째, 몸이 점차 산화되는 것. 네 번째, 점차 몸이 당화되는 것이 노화의 4대 주요 원인입니다. 그런데 이것 네 가지를 해결할 수 있다면 나이가 천천히 들 뿐만 아니라 어쩌면 세월을 역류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죠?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리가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두 가지는 항산화와 항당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산화라는 것은 우리 몸이 쉽게 이야기해서 녹이 스는 거예요. 산화되는 것이니까. 그러면 모든 것은 녹이 슬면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제를 많이 먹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표적인 항산화제가 비타민 A, C, E, 그 다음에 셀레늄, 마그네슘 이런 미네랄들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이런 비타민이나 미네랄 제제를 잘 챙겨 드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런 것들이 풍부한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산화에 대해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 몸이 자꾸 산화가 되면 이 산화에 대한 몸의 반응으로 뼈에서 칼슘이 자꾸 나와서 이 산화된 몸을 중화하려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몸이 산화되신 분들은 골다공증으로 진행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제 100세 시대시잖아요. 그죠? 100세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몸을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철근 콘크리트에 해당하는 뼈가 탄탄하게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몸이 자꾸 산화가 되면 뼈가 점차 푸석해지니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항산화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영양제를 보시면 남성용 영양제, 여성용 영양제가 따로 나오는 경우가 많죠. 거기에서 중요한 차이가 무엇이냐 하면 여성분들이 드시는 영양제에는 철이 들어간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생리를 하시니까 남자들보다 철이 부족해지기 쉬우니까 철분이 주로 들어가는데, 폐경이 되신 여성분들이 철이 들어간 여성용 영양제를 드시면 철이 많아져서, 몸에 철이 많아지면 철이 적정한 양이 있어야 되는데 과량되었을 때 이것이 산화독소로 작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폐경 되신 여성분들이 철분이 들어간 영양제를 드신다든지 아니면 남성분들이 철이 들어간 영양제를 드실 경우에 나도 모르게 내 몸을 자꾸 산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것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집에 드시는 영양제들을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노화의 원인이 되는 것은 당화입니다. 당화에 대해서는 이제껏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는데요. 몸이 점차 당화가 되면 당 독소가 몸에 증가가 되어서 이 당화된 당 독소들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피부를 브라운화 시키거든요. 피부가 갈색으로 아주 칙칙하게 되고요. 콜라겐에 침착이 되어서 탄력이 없어서 피부가 늘어지기도 하고, 이 탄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딱딱하게 만들죠. 우리 노인분들 피부를 생각해 보면 돼요. 이 당독소가 피부에 콜라겐에 침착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내가 단 음식을 먹으면 피부가 자꾸 노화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머리에서 발끝까지 호르몬에 이 당독소가 다 붙어서 뇌가 빨리빨리 안 돌아가게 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뼈에도 작용해서 골다공증을 점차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당독소의 노출을 줄이시는 것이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그러면 당독소를 줄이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당독소를 줄이시려면 식사 조리 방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굽거나 튀기지 말고 데치거나 삶는 조리법을 많이 사용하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지금 흔히 잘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삭한 음식은 먹고 싶고 기름에 튀긴 것은 나쁘다라는 것들을 알기 때문에 요즘 특히 젊은 아가씨들이 에어프라이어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기름에 튀기는 것보다 이런 고온 건조한 상태에서 조리하는 것이 당독소가 아주 폭발적으로 많아집니다. 내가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열량이 낮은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해서 먹었는데 오히려 그것들이 당독소의 생성을 많게 해서 호르몬에 작용해서 살도 잘 안 빠지게 할 뿐만 아니라 이런 피부나 콜라겐에 축적된 당독소들은 반감기가 10 내지 15년이라서 몸에서 잘 빠져나가지도 않아요. 그런 조리를 자꾸 하면 할수록 점점 노화가 가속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5년, 10년 쌓였을 때 동창회에 나가보면 누구는 젊은데 나는 쟤랑 동창이 아니라 마치 언니나 이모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일상생활에서 아주 간단한 것이니까 조리법만 조금 바꾸더라도 나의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라는 중요한 팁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내가 얼마나 산화됐을까, 아니면 얼마나 당화됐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기도 하실 것 같아요. 산화와 당화의 정도는 병원에 가셔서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면 나의 산화와 당화 정도를 측정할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따른 솔루션도 따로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